안녕하세요, 청산태후입니다. 요즘은 뭐 드라마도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도 드라마 같은 걸 잘 안 봤는데 나이가 먹다 보니까 드라마가 자꾸 눈에 봐지는데 이게 여성 호르몬이 많아져서 그런가 봐요. 뭐 사이코패스나 뭐 소시오패스 이런 류의 그런 드라마들이 굉장히 많이 좀 뜨고 있는데, 사이코패스하고 소시오패스 좀 비슷한데 어쨌든 반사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건 맞아요. 근데 이 소시오패스가 좀 다른 게 뭐냐면, 이거는 내 범죄에 대한 본인이 인식을 한다는 거야. 이 사이코패스는 그 인식이 없는 거고, 그래서 역대적으로 좀 그런 사주가 있는가, 소시오패스가 되고 사, 사이코패스가 되는 그런 사주가 있는가, 그걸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몇 명을 한번 뽑아봤는데, 이게 정남규라는 연쇄살인범이 있었어요. 이 사람 지금 육십구 년생인데 피해자가 한 서른네 명 정도 되고, 여기에 사망자가 한 열네 명, 나머지는 좀 부상을 입었던 사람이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잘 알고 있는 이게 강호순이, 이 사람도 또 육십구 년생이네. 여기도 닭띠고 여기도 닭띠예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또 유영철이라고, 예, 아주 희대에 또 잘 나가는 그 사람. 이 사람은 개띠네요. 경술생 개띠인데, 근데 나이들이 다 이제 먹을 만큼들 다 먹었죠. 아직 이제 징역을 살고 있을 텐데, 정남규 사주를 보면 이 사람은 추운 겨울에 태어난 연약해. 이게 멘탈은 연약한데, 근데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소시오패스, 사이코패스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바탕에 깔려 있는 게 다 외로움이야. 사회적으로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, 이런 사람들은. 자, 강호순이 닭인데 이게 술월에 태어나가지고 뜨거운 어떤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이 사람은 더구나 사주에 뭐가 없냐면 수가 없어, 수가. 그리고 화를 밑에 또 깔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나를 시켜줄 게 없는, 시켜줄 어떤 인자가 없는 거야. 나의 막 이런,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군중 속의 고독이지. 이 사람도 외롭다니까, 사주가. 그 유영철이를 또 보면, 유영철이는 아, 여긴 또 겁나게 또 장난 아니야. 신인데 여기도 토야.
그리고 이 밑에 또 진을 또 깔고 있어. 이게 이제 신은 잘 몰라요, 다. 생, 연, 월, 일만 가지고, 연, 월, 일만 가지고 하는 건데, 이 사람도 이 화를 어디에 삭힐 데가 없다니까. 이 사람도 사주에 수가 없어. 여기도 수가 없고, 여기는 꽁꽁 얼어 있고, 얼음이야, 여기는 사주가. 그러니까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들이 가지는 특징은 기본적인 외로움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 어디에서도 나를 알아주지 못하고 내가 가진 서름이 됐든 화가 됐든 이거를 식혀주는 인자가 사주에는 없다는 거야. 다. 그래서 이게 사주가 위험한 사주들을 보면 다 나한테 차고 넘치는 것들을 식혀줄 인자가 없는 사주들이 위험한 거예요. 그 밑에 화로 다 점철되어 있는 사람이 이런 사주가 있다고 치자고. 이 밑에는 뭔지는 모르지만, 근데 여기에 큰 물들이 자리를 잡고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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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혀준다는 거지. 근데 이 사람들은 다 나의 어떤 그게 치부가 됐던, 아니면 나의 어떤 약점이 됐던, 그 다음에 어려서부터였던 트라우마가 됐던 이런 거를 식혀줄 수 있는 인자가 하나도 사주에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면 사주만 가지고 모르잖아. 그럼 이 사람들이 이름으로도 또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. 정남규인데 이 사람은 기유생이었지? 남규지. 정월 갑목에 금수, 갑목에 정화, 토생금. 자, 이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은 항상 누군가가 나를 괴롭힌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야. 극토제. 근데 좋았던 시절도 이 사람이 있어요. 힘들게만 사는 건 아니거든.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인복이 없다. 그죠? 그 다음에 토극수, 관. 야, 여기까지만 보면 어릴 때는 굉장히 잘 살아야 돼요. 여기에서부터 쭉 이어져 오는 게. 어? 근데 이 사람한테 문제가 뭐냐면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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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 멘탈이 정신적으로 일단은 문제가 생긴다. 그 다음에 나의 일에 대한 거, 그 다음에 나의 어떤 생, 생활, 생활적인 면이 항상 흔들리는 거예요. 이런 사람들은. 모든 게 다 생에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이는 보이는데 그게 생하는 게 요거하고 이게 하나씩만 있어도 되는 일들인데, 인자들인데 그게 계속 중첩되어 있어서 결국에 어디로 가서 모이냐면 여기로 모여요. 여기.
그래서 이 관이라는 거는 이거 머리가 똑똑해, 이런 사람들은. 그런데 그거를 똑똑한 거를 똑똑한 쪽으로 안 쓰고 다른 방향으로 쓴 거예요. 그래서 사주가 가지는 그런 기운들을 이름으로 좀 이렇게 엎어갖고 썼어야 되는데, 어? 여기에서 똑똑한 이 머리를 가지고 사주에서 없는 사주가, 사주가 가지고 있는 그 외로움 이런 거를 극단적인 다른 것으로 푼 거예요, 이 사람은. 그래서 사이코패스가 되고 소시오패스가 된 거예요. 근데 이름만 보면 어떻게 언뜻 보기에는 되게 아까운 사람이에요, 이 사람이. 머리는 좋은데 그 머리를 딴 쪽으로 쓴 거야. 그래서 서른세 명을 위해를 가하고 거기에 열네 명을 죽였어요, 이 사람은. 그리고 스무 명의 부상자를 만들고, 그래서 소시오패스가 되고 사이코패스가 됐는데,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부가적으로 사주와 이름과 여기서 이제 부가적으로 따지는 게 뭐냐면은 이 사람의 가정 어떤 주변의 환경의 환경. 공부를 했어도 많이 했어야 될 사람이 원래는. 근데 이런 데에서 이제 문제가 돼 있겠지. 그래서 사주 감명을 할 때는 하나만 가지고 볼 수는 없어요. 사주만 보고 그 사람의 길흉화복을 다 판단한다고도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이 다변화된 이 세상, 세계에서, 세상에서 그 사람의 어떤, 음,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인생을 다 감명한다는 거는 좀 무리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름으로도 풀어보고, 그 다음에 상담자가 내담을 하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얼굴을 보고 하는 게 그 사람이 거쳐온 어떤 생활 환경, 가정 환경, 학력 수준 모든 거를 다 보고 판명을 해야 돼요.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대통령이 되고 어떤 사람은 노숙자가 되는 게 그런 이유에 있다는 거예요. 어, 소시오패스와 사이코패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요즘 뭐 트렌드이다시피 이 드라마들 자체가 그런 드라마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주하고 좀 접목을 해서 얘기를 해봤는데, 또 내가 그런 사주를 갖고 있다고 그래서 실망할 건 아니고 본인들 사주가 그런 게 있으면 좋은 쪽으로 쓰면 돼요. 그래서 명리하고 이 사주팔자는 항상 동전의 양면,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같이 있고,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속에도 좋은 게 있으니까 내 스스로가 만들어가면서 좋은 인생을 또 앞으로 더 젊은 친구들은 또 내가 살아가는 인생에 있어서 어 그거 사주팔자를 잘 이용해서 좋은 인생을 살 수 있, 살아보시라고 그냥 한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본 거예요. 사주팔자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